학교에서 여러분의 숨은 안전한가요? 학교에서 외부 대기 상태가 나쁠 때 여러분은 어떻게 대처하나요? 창문을 모두 닫고 대기오염을 차단하면 교실 공기는 안전할까요? 영유아부터 청소년은 하루 일과 중 대부분을 어린이집, 유치원, 학교 등 교육기관에서 지내고 있는데요. 조사 결과 실외 공기에 비해 교실 내 미세먼지 농도가 더 높게 나타났습니다. 대체 왜 이런 결과가 나온 것일까요? 외부에서 발생된 자동차 배기가스, 미세먼지, 황사 등이 교실로 들어와 실내 공기를 오염시키기도 하지만 실내에서도 오염물질은 발생합니다. 학생들의 활동량이 많아질 경우 공기가 오염되기도 하고 건축자재에서 나오는 오염인자들은 실내 공기에 나쁜 영향을 미치기도 합니다. 신축학교에서는 새학교 증후군을 일으키는 오염물질이 발생하고 노후학교의 오래된 먼지, 곰팡이도 실내 오염의 원인이 됩니다. 그리고 공기청정기, 에어컨 필터 등을 제대로 관리하지 않을 경우에도 실내 공기가 오염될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많은 시간 교실 안에서 생활하는 학생들의 맑은 숨을 위해 오염물질과 대응 방안을 함께 알아볼까요? 첫 번째는 크기가 매우 작아 공기 중에 많이 떠다니는 미세먼지인데요. 기침, 천식, 호흡곤란, 심혈관계 질환 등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실내 활동이 많은 수업의 경우 미세먼지 농도가 높아질 수 있으므로 창문을 자주 열고 물청소 및 진공청소기를 이용해 청소를 실시하여 비산먼지를 최소화합니다. 두 번째는 새학교 증후군의 원인 물질로 알려져 있는 폼알데하이드인데요. 학교의 신축, 리모델링 등의 공사로 인해 건축자재나 가구 등에서 방출되며 자극성 냄새로 인해 불쾌감, 두통을 일으킵니다. 폼알데하이드를 제거하기 위해서는 실내 온도를 높여 휘발성 화합물을 방출시켜 환기하는 베이크아웃을 실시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베이크아웃은 현실적으로 교실의 온도를 충분히 높이는 것이 어려우므로 자연환기 및 환기장치를 이용한 flush-out을 통해 오염 농도를 감소시킬 수 있습니다. 또한 한국 산업표준에 적합한 인증을 받은 친환경 건축자재와 가구를 사용합니다. 세 번째는 총부유세균입니다. 총부유세균은 실내 공기 중에 일상적으로 떠다니는 세균으로 먼지나 수증기에 부착되어 알레르기 질환 및 호흡기 질환을 유발합니다.
총부유세균 번식을 막기 위해 젖은 걸레나 쓰레기, 음식물 쓰레기를 실내에 보관하지 않도록 주의하고 적정 온습도를 유지합니다. 다음으로는 휘발성 유기화합물이라는 기체인데요. 벤젠, 톨루엔, 에틸벤젠, 자일렌, 스틸렌 등이 있습니다. 이런 물질에 노출이 될 경우 눈, 코, 목 등에서 따가움을 느낄 수 있고 호흡곤란, 두통, 구토 등을 일으킵니다. 기준에 맞는 건축자재나 가구를 사용하고 환기가 잘 되는 여름에 교체하거나 bake-out 혹은 flush-out을 실시합니다. 마지막으로 오존입니다. 성층권 내에 밀집되어 존재하는 오존은 해로운 자외선을 흡수하여 우리의 생명을 지켜주지만 지표 근처의 오존은 눈이나 기관지에 피해를 줄 수 있기 때문에 관리가 필요합니다. 대기오염으로 인해 외부 오존 농도가 높을 경우 실내로 유입될 수 있기 때문에 오존 예경보를 확인하여 창문을 닫는 등의 조치를 취해야 합니다. 또한 실내에서는 오존 농도 증가 시 복사기, 레이저 프린터 등의 사용을 자제하고 사용하게 될 경우 환기를 실시하여 실내 오존 농도를 감소시키도록 합니다. 학교는 환경위생 및 식품위생 점검 기준에 따라 일상점검, 정기점검, 특별점검의 방법으로 학교 실내 공기질을 점검합니다. 점검 결과를 기록하고 정기점검 및 특별점검 결과는 삼 년간 보존해야 합니다. 또한 실내에서 발생할 수 있는 냄새, 먼지, 이산화탄소 등 건강 유해 요인을 감소시키기 위해 하루 세 번 이상 삼십 분씩 충분히 환기를 시킵니다. 미세먼지 농도가 나쁨일 경우에는 창문을 닫고 공기청정기를 가동하되 쉬는 시간마다 짧게 자연환기를 실시합니다. 맑은 숨을 위한 학교의 실내 공기, 우리 모두 함께 관리할 수 있습니다.